방송하시다 말하셨나?
들, 리, 시, 나, 요. 밀레시안님 아직도 메인을 안 미셔나요? 어서 미셔야 합니다.
피네님 감사합니다. 피네님, 여신님. 아까 나 메인 밀어야 돼. 아, 메인 밀기 싫은데. 아, 오늘 메인 밀 기분이 아닌데? 오늘 기분이는 약간 봄소풍 기분인데. 오늘 무진장 놀고 싶은 기분인데 안 되나? 안 되나? 아, 욕쟁이 할머니니까. 도똥님 욕 안 해. 도똥님 평소엔 욕 안 하셔. 저번에 말했잖아 내가. 다 마비노기 스트리머분들 보고 왔을 때 의외로 욕 안 한 인원 디아페 도똥님. 그냥 욕한 인원 개대수. <laughs> 모카님은 욕 안 해요? 나 안 해. 모카님 앞에서 욕 못하겠어요. <laughs> 그러게. 나는 내 앞에서 그렇게 나쁜 말, 험한 말을 하는 사람이 대수님이 처음이야. <laughs> 나 인생 살면서 처음 봤어. <laughs> 와. 그거 대혐이야. <laughs>
여보세요?
대수님, 여보세요.
저기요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에? 블론이요.
어? 지금 블로니 하실 때예요?
에?
지금 블로니 하실 때냐고요?
예.
아,
프리시즌인데요. <laughs>
프로시즌 블로니 할 때가 아니에요, 지금.
에? 그럼 뭐 할 때죠?
지금 류트 서버시죠?
예.
어디서 뭐 하세요, 지금?
<laughs> 뭐지? 뭐죠? 취조당하는 이 기분 뭐죠? 예.
어디서 뭐 하시냐고요, 지금?
켈라베이스 캠프에서 그 일렉시나에게 편지의 출처를 수소문하고 있었습니다.
잠깐 기다려보세요. 몇 채널이에요?
지금 8채널입니다.
왜 8채널이에요? 다음부터는 4채널에 계세요. 아시겠어요?
저희 길터가 8채널인데.
4채널로 옮겨달라고 하세요, 빨리.
에?
빨리. 에이!
에이! 에이!
에이!
뭐지 이 이쁜 캐릭터?
의장 좋은 거 있으면 좀 줘봐요. <laughs>
그거 남캐 아니에요?
맞아요.
<laughs> 도둑놈인가?
의장 좋은 거 좀 있으면 좀 줘봐요.
아니, 남캐 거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.
왜 없어요?
옆집 모카땡 마냥 살랑살랑 하는 건 어때요? 아유, 그것도 돼야지 하지. 내 성격에 그런 거 하면 아니야. 내 성격에 그런 거면 나 오래 못 살아. <laughs> 내 성격에 그런 거 하면은 빨리 뒤져버려. 안 돼요. 그 옆에 그 모카댁은 원래 귀여운 거요. 귀여운 게 패시브로 달려있는겨. 그 살랑살랑한 그게 패시브로 달려있는 건데 여기는 패시브로 여기 달려있는겨. <laughs> 여긴 그런겨. <laughs> 이 방송은 그런 방송이요. 내 방송 사람들 내 방송 그냥 오래 보면은 웬만한 여기 다 면역 생길 것 같아요. 비 쏟아져? 우리 동네는 비는 야, 우리는 여기는 날씨 맑아가지고 뒤지겠는데 여기는 구름 한 점 없어요.
<laughs> 양이 좀 키울까? <laughs> 손 사이즈를 줄여서 콕콕 찌르게? 잠깐만. 손 너무 작아질 것 같은데? <laughs> 손 완전 작아질 것 같은데? 좋아. <laughs> 오늘은 고양이 볼을 쿡쿡 찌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? 엄마. <laughs> 엄마. 킬. 승급, 개꿀. <laughs> 어머머, 우리 딸도 혼자 룬상아 돌 수 있겠어요? 아니요. 아니요. 무리예요. <laughs> 무리인 것 같아요. 아유, 시작한 지 한 달도 안, 한 달 됐나? 한 달 됐는데 어떻게 왜 룬상아를 돌겠어. 아이, 설마 어떡해.
엄마가 <laughs> 쇼핑 말고 <laughs> 메인 빌라 했지. 어, 잔소리하네. 미조쿠, 미조쿠. <laughs> 어머 세상에 코 파지 말라니까. <laughs> 아니. 아이 참. 아이 참. 승급 버튼 누르는데. 아이 참. 아유 맛있다. 아유 맛있다. 아유. 아유 맛있다. 엄마, 언니 오자마자 경매장 뒤졌어. 내가 봤어. 아니, 아니. <laughs> 고자질을 하잖아. 집안 잘 돌아간다. <laughs> 집구석! 집구석! <laughs> 승급, 승급. 호메노키? 호메노키 못 참지. 아, 응? 회피 수련 포션. <laughs> 회피. 잠시만요. 회피, 저 회피 6랭 맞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꿀꺽. 어? 이미 모든 수련을 마쳤다고? 이미 마쳤다는. 회피 수련포 준 사람 어디 갔어? <laughs> 회피 수련포 준 딸기님 어디 갔어? <laughs> 와, 고물상 아닙니다. 고물상 아니에요. 고물상 아니에요. 예, 여러분, 정보. 회피는 6랭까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회피는 6랭까지입니다. 밀키웨이 북, 어려. 아, 회피는 6랭까지입니다, 여러분.